자, 화초 이렇게 예쁘고 쌩쌩하게 기르려면요, 제가 집에 있는 상비약 있잖아요. 이게요, 진통 소염제 아스피린. 아, 예, 상표 상관없이 이 아스피린만 있으면요, 화초가, 아, 그냥 시들었던 화초가요, 쌩쌩해지고 아주 예뻐집니다. 요 내 아스피린을 이놈 가지고 내가 지금부터 천천히 내가 자세히 알려드리니까, 자, 공부 좀 하세요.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자, 하나씩 보여드릴게. 자, 자, 하나씩 보여드릴게. 요, 요거는 지금, 요거는 여러분 내가 농원, 내가 우리 농원, 꽃농원 저 연구실에서 자꾸 아, 알려주다 보니까, 아, 전문가들이 이렇게 알려주는 거, 내가 전문가들한테 알려준 게 아니라 대부분이 장돌뱅이 있죠. 구독하시는 분들이 칠십오 퍼센트가 이제 여성, 어여쁜 여성분들인데 대부분이 이제 나이가 한 이제 오십오 세부터 백 살까지 어여쁜 그 뭐 누나도 있고 어여쁜 엄니도 있고 막 그렇게 계시는 분이 칠십오 퍼센트예요. 근데 내가 농원 내 연구실에서 이렇게 알려주다 보니까 안 되겠어. 집에서 이제 내가 이제 각 이게 중간중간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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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쌩쌩하게 자, 키우려면 어쨌든 내가 이제 지금부터 그걸 좀 알려드릴게요. 내가 알려준 대로 하면 절대 집에서도 얼마든지 전문가가 별로 없어요. 그냥 우리 집 환경에서 이렇게 기르면 돼. 옆에 집에서 이렇게 기른다고 해서 이렇게 기르고 옆에 집에서 기른다가 아니에요. 우리 집 환경에 맞추라고 내가 몇 번 알려드렸잖아요. 다시 한번 다음에 알려드리니까 오늘은 작은 거이. 작은 것부터 내가 이렇게 꿀팁을 몇 가지 드릴게. 이제 요리 와요. <laughs> 이리 와요. 자, 여기 보세요. 제일 먼저 이렇게 이제 호접란은 내가 전에 이게, 이게 이제 여기 이제 쭈글쭈글 해갖고 여기, 여기 살이 쫙 빠진 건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면 그거 좀 알려드렸잖아요. 전에 한번. 오늘 또 이제 좀 약간 보충 설명 좀 해주고 이렇게 자, 이렇게 갖다 놓고, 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나비난도 있고 이제 여러 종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호야도 있고 달개비도 있고, 자, 자, 다들 보세요. 건강 상태가. 요건 제가 여기에서 지금 우리 집에서 지금 기르는 겁니다. 집에서. 농원에서 기르는 게 아닙니다. 이건요. 이렇게. 자, 보세요. 요것도 이제, 요것도 이제 달개비도 있고 이제 여기가 있으니까 모든 식물을 다 이제, 자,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자, 이만큼 말고, 자, 보세요. 내가 여기다 보면 뭡니까? 자, 자, 어쨌든 이런 소리 저런 소리 뭐냐면 빨리 쑥 들어가죠. 자, 일단은 집에 어느 집이나 가보면요, 코로나 때문에 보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진통 해열제가 있을 겁니다. 진통. 그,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이제 감기약이나 진통제 이렇게 이게 어디나 있을 겁니다. 요것은 만약에 여기에서요 아스피린을 좀, 아스피린이 뭐요? 그러면 모르면요 약국에, 단골 약국에 가갖고 이걸 물어보면 다 알려줍니다. 여기요 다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이놈 들고 가서, 이놈 들고 가서 단골 약국 가서 요 아, 아스피린 성분이 있는 게 뭡니까 물어보면요 다 알려줘요. 다 알려줘. 아, 보세요. 요게 이제 아스피린이 대부분이요, 저는 약사가 아닙니다. 보면요 여기, 여기 써 있잖아요. 아세트 아미노, 예, 보세요. 잘 보세요. 아세트 아미노펜, 아세트 아미노펜이라고요. 성분이 아세트 아미노펜이 이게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지금 몇 년 동안 고생했잖아요. 이게 이걸 이제 해열 진통 해열제 아니요. 이거 하고 이렇게 이제 나도 나도 아프니까 <laughs> 우리, 우리 집, 집에 우리 우리 집사람이 어디 보면 항상 이렇게 집에 그 약을 저다 놓고 이렇게 안 먹는 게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는요 진통 해열제는요 거의 보면 이걸 요런 성분이 들어있는 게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가서 그 약국에 가갖고 아세트 아미노펜이라고 이제 이 성분이 들어간 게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요. 요거 이제 우리 딸이 외국 갔다 오면서 이제 거기서도 다 사 먹고 다 이러는 거니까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요건 광고가 아닙니다. 어떻든 얘들도요 식물에는요 요 어쨌든 저 아스피린이 버드나무 껍질이나 버드나무에서 추출해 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 아닙니까? 근데 주로 이제 그 우리도 내가 이거 실험할 때 버드나무 이렇게 가지 껍질을 벗겨 가지고 가지를 잘라다가 그걸 이제 저 푹 삶아 가지고 푹 삶아 가지고 내가 이제 그 물을 추출해 가지고 그놈으로 이제 여기 이제 삽목할 때 삽목할 때 어린 묘목 있죠, 이제 이렇게. 예, 어린 묘목을 갖다 이제 이렇게 이제 하나씩 이제 작은 걸로 이제 이렇게 삽수 삽목할 때 이제 이렇게 그걸 또 내가 그걸로 한번 실험을 몇십 년부터 그걸 해봤는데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버드나무 잘라다가 막 삶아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하란 게 아니라 어쨌든 거기에 있는 성분이 여기 다 들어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요거 있죠, 해열 진통제, 해열 진통제, 아스피린 섞인 요런 진통제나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해열, 해열제 겸 진통 소염제 아니요, 뭐 치통, 뭐 뭔통, 뭔통 막 써있잖아요. 어쨌든 이렇게 이제 있으면 요런 것은 이렇게 이제 다시 한번 말해 할 말 또 하고 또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나라도 배우려면 제대로 배우라 이거죠. 이렇게 요것도 이게 짝 있지만 아, 많기도 하네. 왜, 왜 이렇게 많아 이거. <laughs> 자, 이렇게 이거는요, 이게 성분이 다 있다니까. 있으면은 이러면 약국에 단골 약국 가갖고요, 여기에 있는 아스피린 해열제가 뭡니까 물어봐 여기서요. 그러면 이, 이게 뭡니다 하면 그것만 딱 표시해놔 딱 갖고 와서 요렇게 하시란 말이에요. 이렇게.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자, 요거, 요것도 자, 요거 이제 자, 이렇게 해열제, 이렇게 해열제 있으니까 요거 하나 까. 요것도 다 보면 이것도 외국에서 이것도 뭐 이것도 우리, 저 우리 딸이 호주에서 보냈는데 호주에서 보냈는데 다 거의 비슷합니다. 보니까 이렇게 다, 다 비슷해. 예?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비슷하니까 여러분 자, 이렇게 요걸 하나를 까. 잘 봐요. 해찰하지 말고 <laughs> 잘 봐요. 이거 이놈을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 다 닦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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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요거 물 이 리터 병에다가 이 리터요. 얘가 시들시들하고 말라 비틀어졌고 그러면요, 지금부터 천천히 그걸 요거 무작정 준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려니까 요거 있죠. 요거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지금 이렇게 다시 한마디 요, 요, 요겁니다. 요거 그런 상표이고 다 이런 거 이런 거 뭐 이거저거 따지지 말고 아스피린 성분만 있으면 됩니다. 아스피린 그냥 진통 소염제 그냥 요거 요거 그러니까 요거를 요거 요거 다 돌려놓고 보세요. 자, 물 이 리터에다가 물 이 리터입니다. 물 이 리터에다가 물, 물 이 리터면 상당히 이거 여기 둔다. 여기다 하나 넣어요. 다 이렇게 넣어. 딱 넣어. 이렇게. 둥둥 뜨죠. 이게 다 녹을 때까지. 자, 보세요. 이제 어디 갔어? 금방 싹 가라앉았네 이게. 자, 자 어디 있어? 요 넣자마자 바로 녹잖아요. 이게 이게 이거 보세요. 바로 녹습니다. 이 뚜껑하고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자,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쫙 녹죠 이거. 금방 녹아 이거. 야, 이거 이게 <laughs> 이거 이거 보세요. 내가 흔들어 볼게요. 자, 쫙 이거 봐요. 금방 녹아버리죠. 보세요. 이게 봐세요. 금방 쫙 이렇게 다 녹은 다음에 다 녹은 녹은 일단 녹기 전에 보세요. 또 꿀팁 있습니다. 요것은 뿌리 발근하는 데 있죠. 얘네들이 이, 이 뿌리 쪽에 뿌리 쪽에 영, 얘가 효과가 있다고. 효과가. 그건 다음에 시간이 너무 기니까 그거 자세히 내가 알려주고 난 다음에 내가 천천히 내면서 요 뿌리 쪽에 발근에 얘가 도움이 준단 말이에요. 발근에 식물이 있죠. 뿌리가 쫙 다리 뻗게 쫙 쫙 쫙 이렇게 말랐을 때 이게 얘네들이 그 뿌리가 튼튼해야 요 잎이 튼튼하거든. 잎이 건강하면요, 이게 잎이 건강하면 뿌리도 건강합니다. 이게 만약에요, 잎이 이렇게 잎이 건강하지 못하면요, 뿌리도 건강하지 않, 이게 망가진 거거든. 아픈 거거든. 그러니까 항상 요 사람도 그러잖아요. 얼굴을 보면은 뱃속을 알듯이 대충 그죠. 요것도 요거를 요거를 겉을 보면은 이렇게 다 보면 요게 요게 요 상태가 건강해야 요 요 자체 뿌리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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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흙 떨어지네. 여기 진짜 이렇게 까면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뿌리가 참 건강하다 보세요. 너무 건강하죠, 진짜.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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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르려면, 자, 이거 지금 이거 타놨죠? 여기 흙 떨어져, 그냥 흙 떨어져. 청소하면 큰일 났네, 이제. 나, 내, 내, 저 연구, 연구소에 가서 해야 하는데 큰일 났네. 저렇게 우리 와이프 지금 어디 시장 같아요. 시장 같아. 자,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요. 여기 뭐라 했어요? 설탕. 설탕. 설탕이 있습니다. 사람은 아프면은 병원에 가면 닝기리가 제일 먼저 어지럽고 힘없고 푹 처지면 어떡해요? 포도당 그 주사를 주잖아요. 근데 화초는요, 화초도 포도당이 필요합니다. 그것도 나중에 이제 시간 내야 된다. 나도 공부 많이 했으니까 어쨌든. 자, 요 포도당 비슷한 게 바로 설탕입니다. 설탕. 설탕을 여기다가 있죠. 분명히 이거, 요거 아스피린 있죠. 요, 요거 여기다 하나를 넣습니다. 이 리터 병에다가. 자, 보세요. 이제. 여기다가, 자, 설탕 있죠. 설탕이요. 병마개. 자, 병마개. 병마개로 이게 절반만, 절반만, 딱 절반만, 절반 딱 나다. 절반만 딱 이렇게, 자, 절반만 이렇게 드세요. 자, 자, 이렇게, 자, 요거 이렇게 흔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세요. 하, 이게요. 요걸 만약에, 이걸 만약에요, 여러분들이 외국에서 수입, 수입해온 화초 활성제, 화초 발근제 요거 섞인 거 있죠. 그거 만약에 요거 이렇게 병이 크지도 않습니다. 만약에 요거, 요거 만약에 이게 일 리터잖아요. 오백 밀리리터 병이 한 병이 왔다면 그게 얼마짜리인지 아세요? 혀가 여러분들은 만 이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주고 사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땡 잡은 겁니다. 요게 만약에 가격으로 따지자면요, 요게 얼마짜리세요? 이만 오천 원치는 됩니다. 설탕, 저게 얼마치나 되겠어요? 설탕 그냥 이십 원. 요, 요 소염제 아스피린. 요게, 요게 한 가격에 한참 뭐 비쌌다 쌌다 막 그랬는데, 요거 한 알에 아무리 비싸봤자 지가 오백 원이면 된다. 오백 원. 오백 원도 안 돼. 솔직히 내가 좀 더 친 거예요. 합해서 그냥 대충 합해서 이거 둘이 합해서 설탕에서 오백 원. 오백 원이면 여러분 제가 시키는 대로 하세요. 이렇게 쌩쌩한 것도 괜찮지만 아픈 것들 시들면 이렇게 입원시키세요. 이렇게 입, 입이 마르고 막 이게 너무 마르고 쪼글쪼글하고 이제 이게 이게 어떤 거 빼버려 흙이 떨어져 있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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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보면요. 아, 우리는 건강하니까 자 빠지단다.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건, 이렇게 건강해 하는데 얘네들이 이거 아마 아픈 애들 한번 뽑아보세요. 뿌리가 한쪽에 다 망가졌거나 그냥 물러 터지고 막 이렇게 새카매지고 다 망가졌을 거예요. 그러면 이게 활성제니까 어쨌든 아프니까 지금 요것도 했습니다. 요것도 이제 요, 요, 요것만 나중에 이제 집중적으로 따로 이제 알려주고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이제 일단 얘네들이 이제 아픈 애들 지금 병원에 이제 아프니까, 아프니까, 아, 이게 좀 아픈 애들이 있자는데, 쌩쌩한 거 가지고 아프네 아프네 하니까 그렇네. 요, 요걸 많이 하면요, 여기다 보세요. 여기다 보세요. 여기다가 자, 지금 아팠다요. 이렇게 어항 이런 거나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이게, 이게 이렇게 투명한 용기만 있으면 됩니다. 뭐 김치, 김치 담는 용기도 되고 다 되니까요. 이렇게 있으면요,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요, 부어. 이렇게 자, 자, 이제 얘, 얘, 얘 아픈 애 이제 아픈 애 입원시키는 겁니다. 보세요. 얘가 지금 요, 요, 여기서는 호야가 제일 아픈가? 아, 니, 니, 니가, 니가 여기 들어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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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들어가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요, 얘가 그, 요, 요 환경이 화초가 아팠을 때, 이게 쪼글쪼글 아플 때 있죠? 요렇게 있죠. 요렇게. 요렇게 해놓으면요, 얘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 요렇게. 그럼 요렇게 이제 얘가 여기 지금요, 아스피린하고 지금 설탕 살짝 탄물하고 지금 얘가, 얘가 먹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이제, 이게 먹고 있다고. 그러면요, 너는 자꾸 옆으로 넘어지잖냐, 이렇게. 여기 가운데가 볼록 나와서 그렇게. 볼록 나와서 그렇게. 자, 요렇게 놓고요. 우리 집은 너무 건조하고 햇빛이 안 들으면요, 별 이렇게 해도 안 됩니다. 우리 집은 빛도 잘 들어오고 다 잘 들어오는데 화초가 이렇게 자꾸 마르고 그래요. 그러면 물을 놓치고 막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쨌든 아픈 애들 요렇게 요렇게 응급실에다가 이렇게 입원을 시키란 말이에요. 그냥 물을 이제 저면관수로 여기 있죠, 이거. 이제 아스피린하고 저 설탕물을 살짝 턴 걸 이렇게 해놓으면요, 탄 거 해놓으면요, 얘가 쫙 빨아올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삼십 분만 놔두세요. 삼십 분만. 삼십 분만 놔두세요. 삼십 분만. 자, 이렇게 삼십 분만 놔두세요. 삼십 분 이렇게, 이렇게 딱 삼십 분 지났잖아요. 그럼 꺼내, 이렇게. 자, 꺼내. 그러면 또, 또 다른 놈. 자, 다른 놈 이렇게 다 똑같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푹 들어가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파리가 바깥에 나와 튀니까요. 그럼 요 습도, 이게 습도를 맞춰주면서 얘가 이 아스피린하고 설탕물을 쫙 빨아요. 그럼 이게요, 뿌리, 일단은 뿌리, 잔뿌리가 굉장히, 일단 잔뿌리부터 이렇게 살아야 얘네들이 이렇게 광합성 햇빛으로 해가지고 이게 쫙 이파리가 뻗거든. 이렇게 착착착착 이렇게 놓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넣어놓고요. 이러다가 이제 삼십 분 지나잖아. 빼요. 이렇게 빼. 삼십 분 지나면 딱 빼. 빼. 딱 갖다 놔. 자, 또 이제 이렇게 호접란도 만약에 얘가요, 영양분이 모자라고 누래지면서 그냥 이게 노래지면서 쪼글쪼글해지잖아요. 요것도 갖다 또 이렇게 뿌리가 다 이렇게 다게, 뿌리가 다게. 만약에 뿌리가 안 닿으면요, 여기다 좀 더 풀어주세요. 다 이렇게. 자, 이렇게 쭉 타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타고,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바짝 말랐으면요, 삼십 분 담갔다가 꺼내요. 물 이렇게 쭉 빠지죠, 이렇게.
삼십 분 담갔다가 삼십 분 밖에다 놨다가 또 한 번 담그고 이렇게 또 이렇게 삼십 분. 여기에 이 양분을 쫙 빨아올리게 해요. 얘네들이요. 쫙 빨아올리게 이렇게 쫙 빨아주고 그래야지 쌩쌩해집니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제 요게 하루아침에 쌩쌩한 게 아니라 하푼, 한 번 아픈 애들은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면요, 사십 일 걸려. 사십 일. 최하가 사십 일은 걸린다고. 조금씩 조금씩. 여기에 만약에 이렇게 이파리가 갈색으로 변하고 막, 막, 막 옆에 말라, 말라거든요. 그건 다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쌩쌩해질 않는 거예요. 새로운 이제 그 새 가지가 새롭게 막 나온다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막 나, 나온다고, 이제 작은 가지 막 새싹이 나온다고, 이렇게 이제 새 잎이 나온다고, 이제 그걸 키울 생각이지, 누렇고 막 이렇게 망가진 것들은요, 다 이렇게 다 따내줘야 한다고, 다 이게 다 잘라주고, 이게 이런 식으로 잘라. 만약에 요것도 내가 지금 하루 담가놨는데 혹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변한 것들이 있으면요, 이런 것들은 다 딴, 이게, 이렇게 보고, 요건 쏙 빠지는데 이렇게, 이렇게 뿌리가 망가진 거예요. 보니까 뿌리가 망가진 것들은 잡아 당기면 요, 요렇게 잡아서 이렇게 안 뽑아줘야지, 예? 잡아지. 요거 잡아서 이렇게, 요거 잡아서 딱 이 들었는데 빠진 것들은요, 벌써 뿌리가 이렇게 다 썩었다는 거예요. 뿌리가 이렇게. 뿌리가 썩었다는 거니까, 이런 거 누른 것들은 다 따주라고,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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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따줘. 누른 것들은 다 따주랍니다. 모든 화초들은요, 다 따주라고, 이렇게. 다 따주라고. 자, 자, 요것도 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있다가, 여기다 지금, 여기다 발근시키고 있잖아. 벌써 뿌리가 나오네. 이런 것도 내가 다 알려줄게요. 봐봐요. 잔뿌리가 쫙 나오는 거 봐, 이거. 요것도 내가 다 알려줄게. 이렇게. 요, 요걸로 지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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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지금 아스피린 물로 이렇게 해놓은 거 이렇게, 이렇게 갖고 내가 좀 잘라가지고 다 여기 이게 보세요. 이 파라솔인데 벌써 이렇게 나오잖아요. 벌써 이렇게. 요런 것도 내가 다 알려드릴게요. 나중에 보세요. 그만큼 좋다는 거, 이게. 자, 이쁘죠? 이렇게? 이렇게. 요게, 요거 만든 지 얼마 들었는지요? 요 이, 이천 원 주고 만들었어요. 요, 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다음에 이것도 알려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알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요. 여기다가 이렇게 계속 담갔다 놨다, 담갔다 놨다, 담갔다 놨다 하면 안 됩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듭니다. 요렇게, 요렇게 화초마다 틀리지만 아픈 애들은요, 요렇게 한번 담그면요, 열흘, 열흘에 한 번, 열흘에 한 번 이렇게, 이렇게 푹 담궈놨다가 삼십 분 담궈놨다가 너무 말랐어요. 이게 쪼글쪼글쪼글하고 뭐냐, 이게, 이게 삼십 분 담궈놨다가 쭉 빼고요. 다시 또 삼십 분 있다 또 담궈요. 이렇게. 그럼 쫙 빨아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빼놓고, 이제 더 이상 또 저 일주일에 한 번, 한 번 하면 안 됩니다. 요렇게 하면요, 너무 아픈 애들은 저 한 달에 세 번만 하면 돼. 세 번. 열흘에 한 번. 열흘에 한 번만 담그고 그 중간에는 이제 물을 주란 말이에요. 물을. 요렇게 해놓고 이제 만약에 일주일에 물 한 번 준다. 그러면요, 이렇게 한 번 넣었다가 빼갖고 일주일 후에는 물을 한 번 줘요. 오 일에 한 번 주든 일주일에 한 번 물을 한 번 준다고. 물을, 물 준 다음에 얘가 이제 또 다음 주 있죠. 한 번 걸러 그때 한 번 또 그때 한 번 담아줘. 이렇게 한 달에 세 번만.
세 번, 세 번만 이렇게 담궈줘요. 세 번만 이렇게 이렇게 또 빼고 이제 뺐으면 다시 또 일주일 후에 다시 물을 주고 한 번 걸러 한 번 한 번 걸러 물 한 번 물에 물에 저면간수하고 요 있죠. 요 설탕물하고 요 아스피린에다가 한 번 담그고 이게 한 달에 세 번, 한 달에 세 번, <laughs> 세 번, 열흘에 한 번, 열흘에 한 번. 진짜 요렇게 작든 이제 저렇게 큰 나무들도 내가 이제 좀 요렇게 요렇게 아시다시피 요렇게 큰 나무들도 이제 내가 이제 다 알려줄 건데 오늘은 기니까 내가 말이 많잖아. 어떻게 하나라도 제대로 어떻게 하면 알려줄까 하다 보니까 말재주가 있어야지. 이 정도는 <laughs> 안 그래요. 어쨌든 이렇게 하시라고. 자, 이제 이렇게 하면 이 나무가 요렇게 쌩쌩해집니다. 이렇게 쌩쌩해니까 이렇게 삼십 분 담갔다가 꺼내고 또 아 얘가 너무 마르고 너무 마르다면 한 번만 더 담그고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이제 다시 복수입니다. 요건요, 요건 한 번만, 일주일에 한 번만. 자, 자, 요건요, 요건 일주일에 한 번만요, 한 번만. 이렇게 화초마다 이게 난이나 이런 건 틀리잖아요. 얘네들은 물을 요 이파리가 두고 여기 있죠. 요 뿌리가 이렇게 우둥뿌리라고 이렇게 굉장히 굵은 것들은 지네들 물을 저장하지만 요렇게 일반 일반 이렇게 요런 것들은 물을 저장을 못 하니까 얘네들 물 같이 주면 안 돼요. 항상 봐가지고 여기 있죠. 요거, 요거, 요 겉흙이 마르면 물을 취한단 말이에요. 작은 화분일수록 크기가 힘, 키우기가 힘, 힘든 거요. 저렇게 큰 화분들은 키우기가 원래 더 쉬워요. 얘네들은 자, 잠깐 깜빡하면은 그냥 얘 물을 말리면 벌써 어떻게 돼요? 끝에부터가 다 말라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물을 많이 주면은 끝에가 까매지고, 영양제를 너무 많이 주면 끝에가 까매지고, 물을 너무 물을 잘 안 주고 말렸다가 말렸다가 어쩌다 한 번씩 주게 되면 이게 전체가 이제 이 전체가 다 노래진다고, 노래. 야, 노래진다고 이렇게. 알았어요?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혼자 말지 말고 개똥이네 소똥네 엄마한테 가서 가서 좀 이렇게 배웠다고 안치 좀 해요. 그런 소리 누가 그러면 저 유튜브 들어가면 장돌뱅이 이렇게 이렇게 알려준다고 그래요. 구독 딸랑딸랑 그랬죠. 이제 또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